최근에 문신 시술이 합법화되었다는 뉴스를 자주 보게 되죠. 이런 소식을 접할 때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떠오르게 됩니다. 크리스천은 문신해도 괜찮을까요? 오늘은 이 질문을 성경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경에서 문신이 분명하게 언급되는 구절은 레위기 19장 28절입니다. 죽은 사람을 애도한다고 하여 너희 몸에 상처를 내거나 너희 몸에 문신을 새겨서는 안 된다. 나는 주다. 그러나 이 구절만을 가지고 오늘날 크리스천은 문신하면 안 된다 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 첫 번째로 우리가 모세의 율법 아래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19장은 모세의 율법에 속합니다. 그런데 신약은 우리에게 분명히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어요. 로마서 7장 4절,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해서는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를 올가매던 것에 대하여 죽어서 율법에서 풀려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자에 얽매인 낡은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위해 율법 조항을 지켜서 의로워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있고요. 율법에서 해방된 자들입니다. 따라서 레위기 19장의 명령이 오늘날 우리에게 문신에 대한 직접적인 기준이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레위기 19장에서 문신을 금한 이유를 살펴보면 문신 자체가 죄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레위기 19장에서 문신 금지 명령과 함께 등장하는 것이 바로 죽은 자를 위해 몸에 상처를 내지 말라는 말입니다. 웨인 그루뎀님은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레위기에서 같은 구절은 또한 죽은 자를 위하여 너희 몸에 어떤 상처도 내지 말라 하고 금하고 있는데, 이것은 유대인의 종교적 규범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으므로 친구나 친족의 죽음과 관련된 가나안 종교 관습을 금하는 의미로 보아야 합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말하는 문신 역시 가나안의 종교적 관행과 관련되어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문신을 금하신 이유는 문신이라는 행위 자체가 악해서가 아니라 그 문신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방 종교 의식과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이 문신을 새긴다는 것은 하나님 외의 다른 신을 따르는 마음의 신호처럼 보여질 수 있었던 거죠. 그러나 오늘날 대부분의 문신은 이런 종교적 의미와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단순히 치장의 목적으로 또는 스타일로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리고 크리스천들 중에선 신앙적 고백으로서 십자가나 성경 구절을 넣어서 문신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배경을 고려하면 문신 자체가 죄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레위기 19장의 문신 금지 명령은 모세의 율법에 해당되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적용되지 않습니다. 또한 당시에 문신이 금지되었던 배경과 의도를 보아도요, 문신 그 자체가 본질적으로 죄라는 근거는 없습니다. 다만 저는 목회자로서 우리 교회 형제 자매님들께서 문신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눈썹 문신 이상으로 몸에 문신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한 가지를 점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건 바로 마음의 동기입니다. 크리스천들에게 마음의 동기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설명하기 위해 장신구를 예로 들어볼게요. 성경은 치장하는 것 자체를 죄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장식해주는 장면도 나와요. 에스겔서 16장 11절과 13절, 내가 온갖 보물로 너를 장식하여 두 팔에는 팔찌를 끼워주고 목에는 목걸이를 걸어주고 이렇게 너는 금과 은으로 장식하고 모시옷과 비단옷과 수놓은 옷을 입었다. 또 너는 고운 밀가루와 꿀과 기름으로 만든 음식을 먹어서 아주 아름답게 되고 마침내 왕비처럼 되었다. 하지만 성경은요, 장식이 교만이나 불신의 표현이 될 때 매우 부정적으로 말합니다. 호세아 2장 13절, 또 바알신들에게 분향하며 귀고리와 목걸이로 몸담장을 하고 정부들을 쫓아다니면서 나를 잊어버린 그 세월만큼 내가 이제 그에게 모든 벌을 내릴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즉 문제는 외적인 장식 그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하게 만든 마음의 동기입니다. 문신도 똑같은 거죠. 어떤 동기를 가지느냐가 중요합니다. 문신을 하려는 동기는 무엇인가요? 단순한 패션인가요? 신앙을 표현하려는 마음인가요? 아니면 단순한 장식을 넘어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인가요? 제가 군대 훈련소에서 만났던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는 가슴에 큰 문신을 했었는데요. 착하고 좋은 친구였어요. 그런데 나중에 들어보니 그 친구는 주변 사람들이 자신을 무시하는 게 싫어서 문신을 하였다고 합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만약 비슷한 이유로 문신을 하기를 원하신다면 저는 문신보다 하나님 안에서 자존감을 회복하는 것을 먼저 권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계속 질문해 보는 게 좋아요. 내가 문신을 하려는 동기는 뭘까? 내가 문신으로 무엇을 표현하려고 하지? 만약 우리의 동기나 우리가 표현하려는 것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라면 하지 말아야겠죠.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점은 잘 아시다시피 문신은 평생 남는 선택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후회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보디빌더 김강민 님도 35년 살면서 제일 후회했던 게 첫 번째가 문신이라고 말했죠. 지금까지의 내용을 요약하자면요. 크리스천이 문신해도 되나요? 성경적으로 볼 때 문신 자체는 죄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왜 문신을 하려고 하는지, 그 동기가 하나님 앞에서 괜찮은지, 그리고 그 선택이 하나님께 더 영광이 되는 길인지 꼭 점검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중하게 생각하고 기도하신다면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넉넉히 주실 거예요. 아, 그리고 크리스천은 술을 마셔도 되나요? 크리스천은 담배 펴도 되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들을 시청해 주세요.